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의 시리즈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기도, 성령님이 도우시는 기도, 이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도우시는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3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도우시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인 에베소서 2장 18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기도란 이 성령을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소리로 변환된 믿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요, 우리가 기도할 때 나타나는 이런 성령의 역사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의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바울은 크리스천들이 한 점 의심 없이 아빠 엄마를 신뢰하는 어린아이에 빗대가면서요, 하나님의 애정 어린 관심을 받는 이 거룩한 자녀들에게 성령님은 두려운 분이 아니시라 자신감을 채워주신다고 힘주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성령님께서 우리가 주님의 딸과 아들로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르짖다라는 단어, 크라쪼라는 단어는요, 열렬하게 부르짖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빠 또는 엄마라고 부르짖는 것은요, 우리의 원초적인 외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날 때 엄마 아니면 아빠 이렇게 외칠 때가 있죠. 이것은 본능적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불경스럽게 여길 수 있지만요, 주님께서는 이것을 깨고요, 기도 생활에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서에 보게 되면요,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는 표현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아빠 아버지라고 사용하신 표현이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에 나와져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께서 처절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가라사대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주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지심을 통해서 지상의 공생애 사역을 마치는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아빠 아버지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기도문이라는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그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요, 결코 자녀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아들, 딸을 대하는 아빠와 엄마처럼 뜨거운 사랑과 관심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쫓는 자들이라고 한다면 언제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깊은 아버지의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요, 이런 아버지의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계셔요. 그분이 바로 누구시냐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그런 아버지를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심지어 루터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버지에 대한 고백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죄인들을 엄하게 심판해야 마땅하고 온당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님은 자비를 베푸셔서 하늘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 마음에 믿음을 주셔서 평안하게 하셨으며, 기꺼운 심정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주님을 알고 사랑하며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소리쳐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어린아이처럼 믿는 감미롭고 상쾌한 재미를 만끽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는요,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와의 관계를 친밀하게 하시는 역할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요, 중언부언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 이 시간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바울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도우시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령님의 탄식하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은 오랫동안 신학적인 논쟁의 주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분명한 것은 성령님의 탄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탄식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님의 탄식은요, 우리의 연약함에 대한 탄식, 죄된 우리 인간을 향한 탄식, 죄된 인간이 결국 받아야 될 최후의 심판에 대한 탄식, 이런 것들일 것입니다. 이러한 탄식 가운데서 성령님의 마음은 사랑의 불로 불타오를 것입니다. 그분은 가만히 이것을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즉 성령의 권능, 두나미스와 다이나믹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반드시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의 신음을 탄식으로 바꾸시며 우리의 기도 속에 주님이 친히 하늘 아버지를 향한 탄원을 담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주님과의 연합이고 성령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만나는 거룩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주저함 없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그러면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한 뜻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요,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생활 가운데요, 성령님은 너무나 중요한 분이세요. 그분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인격적으로 다가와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인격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십니다. 마르틴 루터는 대단한 기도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럴 것이 당시 최고의 권력을 자랑했던 로만 카톨릭과 또 교황을 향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으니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았겠습니까? 그런데요, 루터의 친구였던 파이트 디트리히는 루터의 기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그는 적어도 3시간 이상 기도하지 않는 날이 없었다. 특히 한창 일해야 될 시간이라도 그는 마찬가지였다. 언젠가 운 좋게도 나는 그의 기도를 엿들은 적이 있었다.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신실하든지 그는 정말 하나님이 바로 자기 앞에 있는 것처럼 아뢰듯 지극히 경건하게 그리고 아버지나 친구와 대화하듯 소망을 품고 진실하게 간구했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루터의 기도의 자리까지 나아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 기도의 길을 인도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내 안에 계시지만 그동안 무심했던 그 성령님을 다시금 찾으십시오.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서 잠잠하셨던 것은요, 성령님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절대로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참고 인내하시면서 우리를 기다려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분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분이 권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바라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승승장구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